십일월 십칠일 샬럿 호네츠와 필라델피아의 경기에서 켐바 워커가 육십 득점을 올렸습니다.
Kemba the step back on Muscala. He has been the shining light chief. Uh, he used to box.
연장까지 가는 승부를 펼쳤지만 안타깝게도 경기는 이기지 못했는데요.
He told me before the game his, his wife won't allow him to box anymore. As Kemba Walker, half dribble, change speeds, got to the spot and softly up over the rim.
엄청난 득점이 언제나 승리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호네츠의 구단주인 농구 황제 Michael 조던도 과거에 육십사 득점을 올리고도 패배한 적이 있고 혼자만 잘한다고 해도 나머지 네 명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이길 수는 없습니다.
Kemba the up and under.
육십 득점 활약이 빛이 바랜 이유는 필라델피아로 이적한 지미 버틀러의 결정적인 활약이 있었습니다. 켐바 워커의 마지막 슛을 막아내고 결승 삼 점을 책임졌습니다.
Kemba off balance. Butler saved it.
버틀러는 지난 시즌 미네소타를 십사 년 만에 플레이오프 진출로 이끌며 활약했지만 계약을 일 년 남기고 결국 트레이드 되었는데요.
On him. Jimmy Butler. Can he win it here? It is Butler for the win.
필라델피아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던 코빙턴과 샤리치를 내주었지만 버틀러의 합류로 시몬스, 엠비드와 함께 빅쓰리를 구축했고 버틀러는 인터뷰에서 이 팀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즐겁다 라고 말하며 내년 재계약 그리고 식서스와 함께하는 미래에도 긍정적인 발언을 했죠. 미네소타 입장에서는 팀원들과 불화를 해결했으며 버틀러 이적 후 삼 연승을 올리며 좋은 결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틀러만큼은 아니지만 수준급 수비를 해주는 코빙턴은 지속적인 도움을 줄 것이고 샤리치도 다소 기복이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은 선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에게 득이 되는 윈윈 트레이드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식서스는 동부 상위권으로 평가되는 데 반해 미네소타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즌 두 팀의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